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내가 이 세상과 마지막 인사를 나누게 되는 그날, 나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 안녕하세요. 노후생활 웰다잉 연구소 소장 강현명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우리 사회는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고령화 속도가 매우 빠릅니다. 이제 백 세 시대입니다. 긴 노후 어떻게 보내야 할까요? 삶의 마지막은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많은 분들이 막막해 하십니다. 불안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무엇을 준비해야 할지 모릅니다. 어디서 정보를 얻어야 할지 어렵습니다. 혼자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소가 문을 열었습니다. 여러분의 든든한 동반자가 되고 싶습니다. 노후 생활과 삶의 마무리에 대한 고민 함께 나누고 해결책을 찾겠습니다. 저희 연구소는 크게 두 가지를 연구합니다. 첫째, 행복하고 활기찬 노후 생활입니다. 은퇴 후 제이의 인생 설계, 안정적인 재정 계획, 건강하고 즐거운 여가 활동, 편안한 주거 환경, 가족, 친구와의 좋은 관계, 외로움과 고립감 해소 방안, 이런 주제들을 깊이 연구합니다. 둘째, 존엄하고 편안한 삶의 마무리입니다. 바로 웰다잉입니다. 죽음은 더 이상 피할 주제가 아닙니다. 미리 준비하고 맞이해야 합니다. 사전연명의료의향서 작성 안내, 나에게 맞는 장례 방식 선택, 디지털 유산 정리 방법, 소중한 사람에게 전하는 유언, 죽음에 대한 두려움 극복, 이런 내용들을 체계적으로 다룹니다. 필요한 정보를 제공하고 상담합니다. 저희 연구소는 이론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실제적인 도움이 되고자 합니다. 구체적이고 실용적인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긍정적인 시각으로 노후를 바라보도록 돕겠습니다. 죽음을 성숙하게 준비하도록 안내하겠습니다. 모든 분들이 마지막 순간까지 자신의 삶을 존엄하고 가치 있게 그리고 편안하게 마무리할 수 있도록 저희 연구소가 최선을 다해 돕겠습니다. 그것이 저희의 약속이자 목표입니다. 노후 준비 그리고 웰다잉 준비. 이제 혼자 힘들어하지 마십시오. 저희 노후생활 웰다잉 연구소가 있습니다. 든든한 길잡이가 되어 드리겠습니다. 삶의지혜 백과사전 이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유익하고 따뜻한 정보를 계속 나누겠습니다. 구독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내가 이 세상과 마지막 인사를 나누게 되는 그날, 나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 오늘은 우리 모두의 이야기이지만 어쩌면 가장 입 밖에 내기 어려워했던 주제, 바로 죽음에 대해 조금 더 깊고 따뜻하게 이야기 나눠보려 합니다.
죽음이라는 단어. 듣기만 해도 마음 한구석이 서늘해지고 애써 외면하고 싶어지곤 하죠. 마치 금기어처럼 우리는 이 단어를 삶의 저편으로 밀어두곤 합니다. 하지만 스스로에게 물어봅시다. 우리가 왜 죽음이라는 단어를 외면하고 살아갈까요? 바쁘다는 핑계로, 아직은 먼 이야기라는 생각으로, 혹은 그저 두렵다는 이유로 말입니다. 하지만 피한다고 해서 피해질까요? 모른 척한다고 해서 오지 않을까요? 아닙니다. 죽음은 누구에게나 예외 없이 그리고 언제일지 모르게 다가옵니다. 마치 삶의 동전 뒷면처럼 태어나는 순간부터 우리와 함께하는 것이죠. 어느 칠십일 세 할아버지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제게 깊은 울림을 주었던 이야기입니다. 젊을 땐 자식들 먹여 살리느라 정신없었고 조금 살만해지니 여기저기 몸이 쑤시기 시작했지. 병원 다니랴 약 챙겨 먹으랴 돌아보니 내 마지막에 대해 진지하게 생각해 볼 겨를도 마음의 여유도 없었어. 그냥 하루하루 버티듯 살았던 것 같아. 할아버지의 말씀처럼 많은 분들이 숨 가쁜 일상 속에서 혹은 노년의 고됨 속에서 자신의 마지막을 돌아볼 시간을 갖지 못합니다. 하지만 이제는 달라지고 있습니다. 그저 맞이하는 죽음이 아니라 스스로 준비하는 죽음, 즉 웰다잉에 대한 관심이 조용히 하지만 분명하게 커지고 있습니다. 요즘 많은 어르신들이 조용히 웰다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연명치료를 거부하겠다는 서류 한 장을 넘어 자신의 삶을 존엄하게 마무리하고 남은 이들에게 사랑과 배려를 전하려는 적극적인 움직임입니다. 죽음을 준비하는 것이 삶을 끝내려는 비관적인 태도가 아니라 오히려 남은 삶을 더욱 의미 있고 풍요롭게 만들려는 지혜라는 것을 깨달은 거죠. 죽음을 이야기한다고 해서 슬프거나 어두운 이야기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놀랍게도 죽음이라는 단어를 용기 내어 꺼내는 순간부터 우리는 비로소 삶을 더욱 진지하고 깊이 있게 마주하게 됩니다. 이제껏 내가 걸어온 길, 그 시간 속에 담긴 의미는 무엇이었을까? 그리고 나에게 주어진 어쩌면 길지 않을지도 모르는 앞으로의 시간은 어떻게 채워나가야 할까? 그 사이의 공백 혹은 그 연결 지점을 고민하게 되는 거죠. 칠십 대 박노식 어르신은 암투병 끝에 자택에서 임종을 맞이하셨습니다. 돌아가시기 몇 달 전 자녀들과 함께 웰다잉 상담을 받으셨죠. 그때 이런 말씀을 남기셨다고 합니다.
죽음이 코앞에 왔다는 걸 인정하고 나니 이상하게 마음이 편안해졌어. 그리고 오늘 하루 해 뜨고 지는 게 그렇게 고마울 수가 없더라고. 괜히 신경질 냈던 옆집 영감한테도 먼저 가서 말 걸게 되고 길가에 핀 꽃 한 송이도 예뻐 보이고 사람을 더 따뜻하게 대하게 되더라고. 남은 시간이라도 그래야지 싶었지?
그 한마디가 많은 것을 말해줍니다. 죽음을 회피하는 것이 아니라 삶의 일부로 받아들일 때 우리는 비로소 현재의 소중함을 깨닫고 주변과의 관계를 더욱 따뜻하게 가꿀 수 있게 됩니다. 이 영상은 단순히 죽음을 준비하는 방법을 넘어 죽음이라는 거울을 통해 우리의 삶을 더욱 빛나게 가꾸는 여정입니다. 혹시 지금 당신의 마음속에도 어떤 막연한 두려움이나 외면하고 싶은 마음이 있다면 잠시 용기를 내어 저와 함께 천천히 걸어가 봅시다. 이야기를 계속 이어가기 전에 잠시 안내 말씀드립니다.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 이어질 삶의 지혜에 대한 이야기들을 놓치지 않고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가 어떻게 죽음을 맞이할 수 있는지, 그 마지막 순간을 후회 없이 그리고 나답게 준비하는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려 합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시면서 나는 아직 젊은데 건강한데 벌써 죽음을 생각하긴 이르지라고 생각하셨다면 역설적이게도 바로 그때가 준비해야 할 최적의 시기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준비는 내가 건강하고 명료하게 내 의사를 표현할 수 있을 때 해야 가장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사전연명의료의향서 들어보셨나요? 몇 년 전부터 시행되어 이제는 제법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지만 여전히 망설이거나 정확히 알지 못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이것은 내가 미래의 특정 상황에 처했을 때 어떤 치료를 받고 싶지 않은지를 미리 명확하게 밝혀두는 법적 효력이 있는 문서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특정 상황이란 회생 가능성이 없고 치료에도 불구하고 상태가 악화되어 임종 과정에 있다는 의학적 판단이 내려진 경우를 말합니다. 그리고 받고 싶지 않은 치료란 임종 과정만을 연장하는 심폐소생술, 인공호흡기 착용, 혈액투석, 항암제 투여 등을 의미합니다. 중요한 것은 통증 완화를 위한 의료행위나 영양분 공급, 물 공급, 산소의 단순 공급은 이 의향서와 상관없이 계속 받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즉, 존엄한 죽음을 위한 것이지 치료를 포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제 어머니 이야기를 잠시 해드릴까 합니다. 저희 어머니는 구십사 세로 지금 치매를 앓고 계세요. 처음엔 가벼운 건망증으로 시작했는데 시간이 흘러 지금은 사랑하는 자식인 저조차 알아보지 못하실 때가 많습니다. 그런 어머니께서 오 년 전 아직 정신이 맑으실 때 동네 보건소에 가셔서 이 사전 연명의료의향서를 작성해 두셨습니다.
그때는 저희 자식들도 어머니 왜 벌써 그런 걸 하며 서운한 마음이 들기도 했죠. 하지만 지금 그 한 장의 서류가 우리 가족에게 얼마나 큰 위안과 기준이 되어주는지 모릅니다. 어머니께서 인공호흡기에 의존해야 할 상황이 되었을 때 저희는 어머니의 뜻에 따라 연명치료를 하지 않기로 결정할 수 있었습니다.
나는 무의미한 연명 치료를 원하지 않습니다. 내가 내 힘으로 숨 쉬지 못하게 되면 더 이상 기계에 의존하여 생명을 연장하지 말아주세요.
만약 이 서류가 없었다면 자식들 사이에서 의견이 갈리고 서로에게 상처를 주며 힘든 시간을 보냈을지도 모릅니다. 무엇보다 평생 강인하고 자존심 강하셨던 어머니의 마지막을 어머니답지 않은 모습으로 보내드리게 되었을지도 모르죠. 어머니의 뜻을 지켜드릴 수 있었다는 것, 그것이 저희에게는 가장 큰 위안이었습니다. 사전연명의료의향서는 만 십구 세 이상 성인이라면 누구나 건강할 때 작성해 둘 수 있습니다. 보건복지부 지정을 받은 국립연명의료관리기관 홈페이지에서 등록기관을 검색하여 가까운 병원, 보건소, 비영리법인 등에서 충분한 설명을 듣고 신중하게 작성 후 등록하면 됩니다. 한번 등록하면 법적 효력을 가지며 언제든 본인이 원하면 내용을 변경하거나 철회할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도 망설여지시나요? 죽음을 준비한다는 것이 마치 내가 떠날 날이 임박했다는 불길한 예고처럼 느껴지시나요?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잠시 생각을 바꿔보면 어떨까요? 우리는 살면서 중요한 일들을 앞두고 철저히 준비합니다. 아이의 탄생을 기다리며 육아용품을 사고 공부를 하죠. 결혼식을 앞두고는 몇 달 전부터 식장을 예약하고 예복을 고르고 하객 명단을 작성합니다. 내 집 마련을 위해 오랜 기간 저축하고 이사할 때는 포장이사업체를 알아보고 짐을 정리합니다. 모두 미래의 중요한 순간을 더 잘 맞이하기 위한 준비입니다. 그런데 왜 우리 인생에서 가장 확실하게 다가올, 어쩌면 가장 중요한 순간일지도 모르는 죽음만은 애써 외면하고 준비하지 않을까요? 준비하지 않으면 불안해하면서 말입니다. 이제 막 육십을 넘긴 어느 여성분은 최근 웰다잉 교육을 수료하고 이런 소감을 나누셨습니다.
처음엔 남편 성화에 억지로 끌려갔어요. 죽을 준비를 하라니 기분도 이상하고. 그런데 막상 가서 배우고 내 삶을 돌아보고 앞으로 어떻게 마무리할지 구체적으로 생각해보니 이상하게 마음이 차분해지더라고요. 그리고 오히려 남은 하루하루가 얼마나 소중한지 선물처럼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죽음을 정리하니 역설적으로 삶이 더 명료하게 정돈되는 느낌이랄까요? 요즘은 아침에 눈 뜨는 게 감사해요.
그렇습니다. 이 영상은 죽음을 이야기하지만 사실은 지금 살아 숨쉬는 바로 당신의 삶을 위한 이야기입니다.
죽음을 생각함으로써 우리는 현재를 더 가치 있게 살 수 있는 지혜를 얻게 됩니다. 이제 죽음을 미리 준비함으로써 삶의 마지막 장을 더욱 평온하고 의미 있게 장식했던 분들의 이야기를 좀 더 들어볼까요? 이 이야기들은 우리에게 깊은 성찰과 용기를 줄 것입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지방 소도시에서 평생 정육점을 운영해 오신 칠십삼 세 김재만 어르신입니다. 몇 년 전 아내를 먼저 떠나보내고 당신도 언젠가 홀로 남을 자식들에게 짐이 되지 않으려 스스로 마지막을 준비하기 시작하셨습니다. 혼자 버스를 타고 다니며 인근 장례식장 여러 곳을 둘러보셨답니다. 시설은 어떤지 비용은 어떤지 꼼꼼히 비교하고 전망 좋은 수목장 터를 찾아 직접 사진을 찍어 두셨습니다. 심지어 시장에 가서 마음에 드는 삼배 수의까지 골라 옷장 깊숙이 넣어두셨다고 해요. 어느 날 장성한 자녀들을 모두 집으로 부르셨습니다. 그리고는 직접 찍은 묘지 사진과 수의 사진, 장례식장 연락처가 적힌 메모를 내놓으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얘들아, 내가 내 마지막은 미리 다 정리해놨다. 괜히 비싼 거 할 필요 없고 복잡하게 할 것도 없다. 여기 내가 적어둔 대로만 해다오. 너희는 나 때문에 신경 쓰거나 서로 다투지 말고 그저 내가 어떤 마음으로 이걸 준비했는지만 기억해주면 좋겠다. 그리고 내가 없더라도 너희들끼리 우애 있게 잘 살아야 한다.
처음엔 당황했던 자녀들도 아버지의 깊은 뜻을 헤아리고는 오히려 눈시울을 붉히며 고마움을 표했다고 합니다. 그날 이후 가족들은 죽음이라는 단어 앞에서 더 이상 불안해하거나 피하지 않게 되었고 아버지와 남은 시간에 대해 더 솔직하고 따뜻한 대화를 나눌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아버지의 준비는 단순한 정리를 넘어 가족에게 남기는 마지막 사랑의 메시지였던 거죠. 두 번째 이야기는 육십육 세의 난소암 말기 판정을 받으셨던 이연옥 씨입니다. 투병 생활은 고됐지만 그녀는 남은 시간을 원망하거나 좌절하는 대신 자신의 마지막을 차분히 기록으로 남기기로 결심했습니다. 매일 작은 수첩에 자신의 몸 상태와 감정 변화를 짧게 적었습니다. 평생 아껴들었던 오래된 엘피판 목록을 정리하고 각 곡에 얽힌 추억을 메모했습니다. 자신이 떠난 뒤 장례식에서 틀어달라고 부탁할 곡도 몇 곡 골라두었죠. 화장 후에는 남편과 처음 만났던 바다가 보이는 언덕에 뿌려주길 원한다는 소망도 글로 남겼습니다. 그리고 가장 공들여 쓴 것은 바로 손편지였습니다. 남편에게, 하나뿐인 딸에게, 그리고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어린 손주에게. 서툰 글씨였지만 진심을 담아 눌러 쓴 그 짧은 글들은 그녀가 떠난 후 가족들에게 큰 보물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내 딸 은경에게. 엄마는 너에게 늘 부족한 엄마였던 것 같아 미안하구나. 하지만 엄마가 너를 얼마나 깊이 사랑했는지는 하늘만큼 땅만큼이라는 말로는 다 표현할 수가 없단다. 부디 내 삶을 용기 있고 당당하게 살아가렴. 엄마는 늘 너를 응원하고 있을게.
그녀의 손주는 할머니가 남긴 편지를 읽고 또 읽으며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할머니는 돌아가셨지만 이 편지 안에 할머니 목소리가 다 담겨 있어요. 그래서 할머니가 멀리 떠난 것 같지 않아요. 제 마음속에 계속 살아계세요.
이현옥 씨의 준비는 단순한 기록을 넘어 사랑하는 이들에게 자신의 존재와 사랑을 영원히 남기는 방법이었습니다. 죽음을 준비한다는 것은 이처럼 우리 삶을 정리하고 남은 이들을 위한 마지막 배려이자 깊은 사랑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마지막 이야기는 조금 다릅니다. 사십오 세 워킹맘 박수진 씨는 평소 건강했고 죽음은 먼 이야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작년에 남편이 등산 중 불의의 사고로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나는 아픔을 겪었습니다. 슬픔도 잠시 그녀는 남편의 흔적을 정리하며 더 큰 혼란에 빠졌습니다. 남편의 휴대전화 비밀번호를 몰라 연락처 확인도 어려웠고 평소 이용하던 은행 앱이나 주식 계좌 정보도 알 수 없었습니다. 에스엔에스 계정 처리 문제, 클라우드에 저장된 아이들 사진. 남편이 미리 아무런 정보도 남겨두지 않아 사후 처리에 몇 달간 애를 먹어야 했습니다. 장례 절차 역시 남편이 평소 어떤 생각을 가졌는지 전혀 몰랐기에 시댁 식구들과 의견 충돌을 겪기도 했습니다.
경황이 없는 와중에 남편의 디지털 흔적들을 정리하는 게 정말 힘들었어요. 비밀번호 하나 몰라서 발을 동동 구르고 남편이 평소 장례는 간소하게 치르고 싶다고 언뜻 말했던 것 같은데 확실치 않으니 시부모님 뜻을 따를 수밖에 없었죠. 그때 생각했어요. 나라도 미리 준비해둬야겠다고. 아이들에게 이런 혼란과 짐을 주고 싶지 않아서요.
박수진 씨는 남편의 죽음을 통해 역설적으로 웰다잉 준비의 중요성을 깨달았습니다. 그녀는 최근 자신의 사전 연명의료의향서를 작성하고 중요한 디지털 정보와 자산 목록, 그리고 장래에 대한 희망사항을 적어 신뢰하는 언니에게 맡겨두었다고 합니다. 갑작스러운 이별은 누구에게나 닥칠 수 있기에 건강하고 젊을 때 미리 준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구체적으로 무엇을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거창하거나 어려운 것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다섯 가지 방법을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사전 연명의료의향서 작성하기. 앞서 강조했듯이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준비입니다. 임종 과정에 들어섰을 때 무의미한 연명치료를 받지 않겠다는 의사를 명확히 하는 법적 문서입니다. 작성 후에는 국립연명의료관리기관 시스템에 등록되어 응급 상황에서도 본인의 의사가 존중될 수 있습니다.
가까운 지정 등록기관을 꼭 확인해 보세요. 둘째, 원하는 장례 방식 결정하고 공유하기. 매장을 원하시나요? 아니면 화장 후 수목장이나 해양장을 원하시나요? 최근에는 환경을 생각해 고인의 유골 가루를 땅에 묻거나 납골당 등에 안치하는 대신 산, 강, 바다 혹은 고인에게 의미 있는 장소나 화장장에서 지정된 공동산골 장소에 뿌려 자연으로 돌려보내는 방식을 말합니다. 시신을 기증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어떤 방식이 좋다 나쁘다 할 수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나는 어떤 방식을 원하는지 생각해보고 그 이유와 함께 자녀나 가족에게 미리 말해두는 것입니다. 장례식의 규모, 가족장, 일반장 등 원하는 분위기, 음악, 꽃, 종교 의례 유무 등까지 간단히 메모해 둔다면 남은 가족들이 혼란 없이 고인의 뜻을 따르며 추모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셋째, 중요한 개인정보 및 디지털 유산 정리하기. 현대 사회에서는 디지털 정보가 곧 우리의 또 다른 유산입니다. 휴대전화 잠금 패턴이나 비밀번호, 자주 사용하는 은행 앱이나 증권 앱 정보, 이메일 계정, 클라우드 사진, 에스엔에스 계정 등 내가 갑자기 떠났을 때 가족들이 접근하고 정리해야 할 정보들을 미리 목록으로 만들어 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 목록은 안전한 곳에 보관하고 가장 신뢰할 수 있는 가족 한 명에게 그 위치를 알려주거나 변호사 등 법률 대리인에게 맡기는 방법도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상황에서 가족들이 당황하지 않도록 돕는 중요한 준비입니다. 넷째, 마음을 담은 손편지나 유언같이 유언 남기기. 평소 말로는 쑥스러워 잘 표현하지 못했던 마음들, 사랑, 감사, 미안함, 용서, 그리고 삶의 지혜나 당부 등을 담아 편지를 써보는 건 어떨까요? 자녀에게, 배우자에게, 친구에게 혹은 나 자신에게 쓰는 편지도 좋습니다. 물질적인 유산만큼이나, 아니 어쩌면 그보다 더 소중한 정신적 유산이 될 수 있습니다. 재산 상속에 대한 법적 유언과는 별개로 자신의 삶의 가치와 철학, 가족에게 전하고 싶은 사랑과 지혜를 남기는 것입니다. 짧은 손편지 한 장 혹은 직접 녹음한 음성 메시지가 남은 가족들의 마음을 오랫동안 따뜻하게 지켜줄 수 있습니다. 다섯째, 웰다잉 관련 교육이나 모임에 참여하기. 혼자서 죽음을 준비하는 것이 막막하고 외롭게 느껴진다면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현재 많은 지자체 주민센터, 구청 등나 복지관, 보건소, 그리고 민간기관에서 웰다잉 프로그램이나 죽음 준비 학교 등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런 곳에 참여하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을 수 있을 뿐 아니라 비슷한 고민을 가진 사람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며 정보를 얻고 정서적 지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죽음이라는 주제를 함께 이야기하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훨씬 가벼워지고 용기를 얻게 될 것입니다. 죽음을 준비한다고 해서 삶이 어두워지거나 위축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이후의 시간들이 더욱 또렷해지고 소중하게 다가옵니다.
죽음이 내일 올 수도 있고 십 년, 이십 년 후에 올 수도 있지만 준비되어 있다면 우리는 오늘을 더욱 자유롭고 충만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죽음을 준비한다는 것은 단순히 사후 절차를 정리하는 것을 넘어 내 삶이 의미 있고 가치 있었다는 것을 스스로 인정하고 존중하는 행위입니다. 또한 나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남기는 마지막 선물이자 배려입니다. 경기도에 사는 서른여덟 세 여성 박진아 씨의 아버지는 간암 말기로 시한부 선고를 받으셨습니다. 처음엔 병원 신세를 지기 싫어하셨고 정든 집에서 마지막을 보내고 싶어 하셨죠. 아버지는 입버릇처럼 이렇게 말씀하셨답니다. 내가 없어진 뒤에 너희가 나 때문에 서로 얼굴 붉히거나 나를 원망하는 일이 없도록 내가 정신 있을 때 미리 다 이야기해두고 정리해두고 갈 거다. 그리고는 정말 하나씩 준비하셨습니다. 영정사진으로 쓸 가장 멋진 사진을 직접 고르시고 장례식장과 수의를 알아보셨습니다. 집안에 묵은 짐들을 정리하고 통장 비밀번호와 보험서류 등을 딸에게 알려주셨습니다. 무엇보다 남은 시간 동안 가족들과 함께 웃고 추억을 만들고 진심 어린 대화를 나누는 데 집중하셨습니다. 박진아 씨는 그때를 이렇게 회상합니다.
솔직히 처음엔 아버지께서 자꾸 마지막을 이야기하시는 게 슬프고 두려웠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깨달았죠. 아버지는 저희에게 부담을 주지 않으려 애쓰셨고, 마지막까지 사랑을 표현하고 싶으셨던 거라는 거요. 임종 직전, 제 손을 잡고, 딸아, 잘 살아라, 사랑한다고 말씀해 주신 그 순간이 제 인생에서 가장 슬프지만 가장 따뜻하고 소중한 기억으로 남아있어요. 아버지의 준비 덕분에 저희 가족은 원망 대신 감사함으로 아버지를 보내드릴 수 있었습니다.
사랑은 그렇게 남습니다. 준비된 죽음은 그렇게 한 사람의 인생 전체를 존엄하고 아름답게 완성하는 마지막 장면이 됩니다. 혹시 지금 가족과 죽음에 대해 단 한 번도 진지하게 이야기를 나눈 적이 없으신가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말을 꺼내기가 두렵고 어색하고 괜히 눈물부터 날까봐 망설여지죠. 하지만 준비된 죽음은 남겨진 이들에게 죄책감이나 혼란이 아니라 깊은 감사와 평온함을 남깁니다. 그분은 정말 당신답게 멋지게 잘 사셨구나. 마지막까지 가족을 배려하며 존엄하게 떠나셨구나. 그 기억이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큰 위안과 삶의 지표가 되어줄 것입니다. 지금까지 죽음을 미리 준비한 사람들의 이야기, 그리고 그 준비가 남겨진 가족들에게 어떤 의미가 되었는지 함께 나누었습니다.
어떠셨나요? 죽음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이 조금은 가셨기를, 그리고 삶의 마지막을 스스로 준비할 용기가 조금은 생기셨기를 바랍니다. 이제 우리 차례입니다. 우리도 얼마든지 우리의 마지막 순간을 존엄하게 그리고 나답게 맞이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사전연명의료의향서에 대해 좀 더 알아보세요. 국립연명의료관리기관 홈페이지를 방문하거나 가까운 주민센터에 문의해보는 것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용기를 내어 사랑하는 가족에게 혹은 친구에게 이야기해 보세요. 나는 내 마지막을 이렇게 준비하고 싶어 라고 말입니다. 그 대화의 시작이 당신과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더욱 단단하게 지켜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수많은 이별을 겪으며 살아갑니다. 정든 곳과의 이별, 젊은 날과의 이별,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과의 이별. 어쩌면 죽음 역시 우리가 겪어야 할 자연스러운 이별 중 하나일 뿐입니다. 하지만 준비된 이별은 분명 다릅니다. 그것은 슬픔 속에서도 깊은 존엄과 따뜻한 사랑의 기억을 남깁니다. 혹시 오늘 영상이 끝난 뒤 아주 작은 용기라도 내어 웰다잉에 대해 찾아보거나 가족에게 죽음에 대해 조심스럽게 말을 꺼내보신다면 그 순간부터 당신의 웰다잉은 이미 시작된 것입니다. 죽음을 이야기하는 것은 결코 삶을 외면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삶을 더욱 깊이 사랑하고 마지막 순간까지 나답게 그리고 따뜻하게 살아내기 위한 소중한 과정입니다. 그렇게 존엄하게 떠나는 길을 우리 함께 만들어가요. 저희 삶의지혜 백과사전 채널은 여러분이 그 길을 걸어가는데 작은 등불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을 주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저희와 계속 함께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지지와 응원이 저희에게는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당신의 오늘 하루가 어제보다 더 깊어지고 평온해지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따뜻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